예전에는 갭 투자로 인한 아파트 가격 상승, 저 충분히 인정합니다. 왜냐하면 갭이 작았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서울의 집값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전세가율이 40%가 되지 않거든요. 이 전세가가 아파트의 매매가를 밀어 올린다라는 논리는 그냥 갭 투자라는 표현으로는 설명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냥 핵심지는 장기적으로 길게 보면 집값이 오른다라는 그런 기대 심리가 지금 다분히 깔려 있기 때문에 지금 전세 갭과는 상관없이 시세 차익을 기대하는 그런 자본의 증식, 자산의 증식을 기대하는 그런 기대 심리의 유동성이 부동산 시장에 들어와 있다라는 것을 인지를 한다면, 저는 1015 대책 이후에도 계속해서 꾸준히 집값은 이런 정책의 기조로 간다면 계속해서 집값은 꾸준히 우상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이제는 갭 투자가 원흉이 아닙니다. 전세의 소멸은요, 시장이 만든 것이 아니라 정책이 만들었습니다. 이 전세의 소멸이 과연 정말로 집값을 잡을 수 있는지 어디 한번 두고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담백한 경제 이프로입니다. 전세는 시장에서 자연스럽게 소멸한 것이 아니라 정책에 의해서 소멸해 가고 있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세가 없어진 뒤에도 계속해서 집값이 오른다고 한다면 그때는 집값 상승의 원흉을 도대체 어디로 돌릴 것인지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다. 요즘 부동산 시장 참 웃기죠. 이제는 똘똘한 한 채로 집 한 채 가진 사람이 적폐로 몰리고, 심지어는 무주택자의 전세살이까지 집값의 상승의 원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도대체 시장의 현실을 이렇게 만든 게 누군데 이제 와서 1주택자와 무주택자들에게 책임을 돌리는 것입니까? 한때 전 정부는 다주택자들이 집값 상승의 원흉이라고 폄하하면서 다주택자를 잡기 위해서 여러 가지 각종 규제 정책들을 내놓았었죠. 종부세, 취득세, 양도세까지 트리플 콤보로 세금 폭탄을 매기면서 던지기를 유도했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이제 똘똘한 한 채로 가야겠구나. 종부세에 대한 부담도 너무 크고 2주택, 3주택에 대한 취득세 중과까지 지면서 사는 것도 어려워지는 상황에서 어차피 살 거 똘똘한 한 채로 사야겠다라는 쪽으로 방향을 선회한 것이죠. 즉 정부가 똘똘한 한 채의 시대를 만든 것과 다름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주택자도 때려잡았고 이제는 원흉을 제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서울의 집값이 폭발적으로, 정말 가히 폭발적으로 지금 뉴스에서 나오는 걸 보면 문재인 정권 때의 상승률이 약 2배에 달하는 정도의 수준으로 빠른 속도로 서울의 집값이 상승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유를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보유세가 너무 적다. 또 여론은요, 거기에 또 편승을 해서 다주택자에 대한 얘기는 쏙 들어가고 보유세가 너무 적어서 보유세를 올리면 집값이 떨어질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50억짜리 아파트를 가진 사람이 1년에 5천만 원의 보유세를 지불해야 한다면 그 집을 과연 보유하고 있을 수 있을까? 자신의 연봉의 절반이나 되는 금액을 보유세를 내야 한다면 그 집을 들고 있을 수 없을 거기 때문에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다. 즉, 집을 가지고 있지 못하고 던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것과 다름이 없는데, 이게 다른 누구의 말도 아니고요. 구윤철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께서 말씀하신 건데요. 그러니까 던져. 이제 1주택 고가주택 들고 있는 사람들, 너희들 적폐야. 니네들이 집값을 올리고 있는 거니까 보유세 한번 세게 때려 맞아봐. 그러고도 들고 있을 수 있니? 한번 우리가 보유세 올려볼게 라고 얘기한 것과 다름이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제 1주택자의 고가주택을 갖고 있는 사람을 집값 상승의 원흉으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세금으로서 집값을 잡겠다는 논리인데 현실은 정반대죠. 지금 집을 못 파시는 집주인, 임대인분들이나 이제 집주인분들께 여쭤보면 집을 팔지 못하는 이유는 양도세 때문이에요. 보유세보다 양도세가 더 무섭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집을 팔아도 워낙에나 집값이 말 그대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팔면 그만큼 많은 양도세를 지불해야 하고, 그 많은 양도세를 지불하고 나면 상급지 이동은 고사하고 평행이동도 어렵기 때문에 집을 사지도 팔지도 못하고 그냥 보유하고 있는 것뿐이다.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세금이 낮아서 집을 던지지 못하는 게 아니라 세금이 너무 높아서 집을 팔지 못하는 겁니다. 근데 정부에서는 보유세를 높이면 집을 던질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왜 못 잡아먹어서 안달입니까? 집을 갖고 있는 유주택자들의 그런 국민들을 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지 한번 묻고 싶고요. 이제 정부에 대한 정책에 대한 신뢰가 무너졌어요. 언제 또 이상한 정책을 펼칠지 모르고, 언제 또 중과할지 모르고, 언제 또 뒤통수 때리는 그런 정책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정부의 정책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쉽사리 팔지 못하는 것도 하나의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정책의 일관성이 없다는 것. 이번에 1015 대책도 서민들까지 옥죄는 정책들이다 라고 비판을 하니까 일부 정책에 규제를 조금 완화해 줬거든요. 그러니까 애저녁에 애초에 그런 부작용이 발생할 것에 대해서 확실하게 검토를 한 후에 정책을 내야지 맞는 것인데, 눈치를 살피면서 정책을 계속해서 변동시키고 있다라는 것은 뭐 정책에 대한 일관성이 부족하다라는 국민들에 대한 신뢰감 저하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다. 그러니까 정부가 언제 또 말을 바꿀지 모르는데 내가 집을 어떻게 파니? 그리고 집값이 언제 오를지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집을 파니? 그리고 세금이 너무 높은데 내가 집을 어떻게 파니? 이거거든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똘똘한 한 채에서 다음으로 넘어온 게 이제 갭 투자죠. 이게 갭 투자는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투자 방식인데, 그 당시에는 1,000만 원, 2천만 원 정도만 있어도 집을 살 수 있는 정도의 전세가와 매매가의 갭 차이가 크지 않아서 소위 말해서 정말로 적은 금액으로 거의 전세가에 육박하는, 심지어 전세가가 더 높은 집, 그러니까 전세의 일부 가격을 매수인이 받으면서 집을 사기도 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적은 돈으로 투자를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갭 투자라는 표현이 그때 나왔고, 그 갭 투자로서 집을 사신 분들도 뭐 상당히 그때는 많았었죠. 이제 와서는 똘똘한 한 채에 이어서 이제 전세의 갭 투자가 집값 상승의 원흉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전세의 갭 투자는 과정이 아니라 전세의 갭은 저는 결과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전세를 끼고 집을 사신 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셨냐면, 전세가는 계속해서 상승을 하니까 집을 내가 몇 천을 주고 갭 투자를 해서 집을 사면 전세가를 2년에 한 번씩 적게나마 올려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걸로 생활을 하고, 그리고 다음번 세입자가 들어올 때도 전세가는 상승을 하니까 그걸로 생활비나 제2의 투자금으로 활용하는 그런 방식으로 전세금을 활용을 했는데, 이제는 그 전세금을 임대차 3법을 통해서 5% 한도 내로만 상승시킬 수 있게끔 제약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임대인분들이 전세를 고집할 필요가 없어진 상황이에요. 그래서 월세화가 진행되고 있는 것이다. 임대인들의 전세를 유지하는 근거가 부족해지면서, 그러니까 전세에 대한 규제가 너무나 강해지면서 전세 대출도 잘 안 내주고 5% 계약 상한제, 심지어 지금 3 플러스 3 플러스 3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전세를 유지해야 되는 그런 의미가 조금 많이 퇴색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주택자의 임대인들이 보유세가 오르니까 결국 월세로 임대를 돌리게 되고, 이게 무주택자분들이 전세에 대한 공급이 점점점 줄어드니까 월세로 내몰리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된 거죠. 어떤 분이 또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니들이 돈이 어디 있어서 전세를 월세로 돌리니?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돈이 있으신 분들은 월세화의 시장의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고, 돈이 없으신 분들은 갭투자의 집을 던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것이 바로 양극화의 시작이다. 그러니까 전세가 월세화가 되면서 집값이 더욱더 상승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전세의 공급이 줄어드는 것도 물론 그렇지만 돌려드려야 되잖아요. 전세 금액을 돌려줘야 하잖아요. 임차인은 원래로 따지면 임대인에게 주고 전세로 살아야 되는 그런 주거 공간에서 목돈이 한꺼번에 들어오게 되는 그런 효과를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임차인 입장에서도 본인이 갑작스럽게 전세금이라는 목돈을 갖게 되면서 그걸 전세대출을 받으신 분들은 전세대출을 갚겠지만, 그리고 저보증금의 월세로 가시겠지만, 현금으로 전세를 살고 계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목돈이 생기게 되다 보니까, 그런데다가 전세는 없고 월세는 매달 월세 내기는 아까우니까 집을 사버리시는 그런 상황이 된다. 전세가 월세화가 되면 전세금의 유동성이 시장에 풀리면서 그것이 매매로 유입될 가능성이 다분히 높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전세의 월세화가 집값을 상승시키고 자극하는 하나의 요인이 될 수 있다는 점도 간과해서는 안 될 부분이다. 근데 또 정부에서는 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월세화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월세를 올리는 것은 임대인의 탐욕이다. 정말 웃기지 않나요? 그 정책으로서 유도된 현상을 마치 시장의 잘못으로 지금 돌리고 있는 것이고요. 당연히 보유세가 올라가니까 월세를 올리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조세의 전가는요, 그러니까 임대인에게 조세를 물리면 그것이 임차인에게 전가되는 것은 당연한 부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월세 가격도 상승을 하고 있는 것이고, 오늘 나온 기사에 보면 10년 이래로 월세 상승률이 가장 높은 해라고 합니다. 올해가. 그러니까 집값이 오름과 동시에, 그러니까 보유세가 올라감과 동시에 월세도 함께 올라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이제 필요한 건 세금을 더 걷는 것이 아니라 세금을 완화해주고, 그리고 정책의 방향성을 일관되게 유지해줌으로써 국민들이 예측할 수 있게 해주고 안정적으로 거래를 할 수 있는 불안정성을 제거해주는 것이 정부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는 갭 투자로 인한 아파트 가격 상승, 저 충분히 인정합니다. 왜냐하면 갭이 작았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서울의 집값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전세가율이 40%가 되지 않거든요.
이 전세가가 아파트의 매매가를 밀어 올린다라는 논리는 그냥 갭 투자라는 표현으로는 설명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예전에는 갭이 적으면 레버리지를 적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갭 투자의 유입이 늘어난다라는 점이 논리에 맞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서울의 갭이 40%, 그러니까 60%의 내자금이 있어야지만 투자를 할 수 있고, 서울의 집값이 지금 상위 20%의 평균이 33억을 돌파한 지금 상황에서 엔간한 자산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니고서는 집을 살 수도 없어요. 갭 투자는 고사하고. 그래서 예전에는 전세 가격이 상승하는 그 상승 메커니즘으로 인해서 그 전세 금액을 가지고 생활을 충당을 했다면, 지금은 아파트 자체가 시세 차익을 기대하는 그런 포커스가 바뀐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세의 갭과는 전혀 관계없이 집값이 오를 거라는 기대 심리로서 갭이 상당히 큼에도 불구하고 시세 차익을 노리고 집을 사고 있는 거거든요. 그것도 희소성이 있는 핵심 지역에, 특히나 서울 지역의 아파트를요. 그런 데다가 보유세를 올리고 거래세를 올리고 규제를 하면서 매물 잠김 현상을 강력하게 유지를 하면서 집값 상승을 더욱더 자극하고 있는 상황이고, 매물이 나오지를 않으니까 하나가 나올 때마다 신고가 갱신을 하는 그런 적은 매물에서 신고가가 나오는 그런 호가 튀김 현상이 발생을 하고, 전세가율과는 무관하게 매매가가 계속해서 상승하는 계약 체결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 지금 상황이다 라고 보셔야 할 것 같아요. 그냥 핵심지는 장기적으로 길게 보면 집값이 오른다라는 그런 기대 심리가 지금 다분히 깔려 있기 때문에 지금 전세 갭과는 상관없이 시세 차익을 기대하는 그런 자본의 증식, 자산의 증식을 기대하는 그런 기대 심리의 유동성이 부동산 시장에 들어와 있다라는 것을 인지를 한다면, 반대로 보유세를 지금 구윤철 기획재정부 장관도 마찬가지고 대통령실 정책실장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이 보유세에 대한 상승을 얘기를 하고 계신데, 오히려 보유세를 낮추고 그리고 거래세, 특히나 양도세에 대한 부분을 낮춰줌으로 해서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게끔 해주어야 하는데, 오히려 지금 기획재정부 장관께서 보유세를 높여야 집을 던질 것이다 라는 표현을 해가면서 보유세를 올릴 것을 예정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1015 대책 이후에도 계속해서 꾸준히 집값은 이런 정책의 기조로 간다면 계속해서 집값은 꾸준히 우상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이제는 갭투자가 원흉이 아닙니다. 전세의 소멸은요, 시장이 만든 것이 아니라 정책이 만들었습니다. 이 전세의 소멸이 과연 정말로 집값을 잡을 수 있는지 어디 한번 두고 보시죠.